첫째, 경북도의장은 막말을 사과하고, 둘째, 의장직을 사퇴하십시오. 경상북도 의회 의장 발언 등에 대한 대구시 입장을 밝히겠습니다. 어제 경북도 도정질의에서 행정통합에 대한 강한 비판이 있었으며, 특히 도의회 의장은 대구광역시장에 대해 도를 넘는 인신공격성 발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경북도의회는 입장문을 통해 합의를 전제로 행정통합 절차를 다시 이어나가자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대구광역시의 입장을 밝힙니다. 첫째, 경북도의장은 막말을 사과하고, 둘째, 의장직을 사퇴하십시오. 이런 조치가 있을 경우 통합 논의를 재개할 여지가 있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이상입니다.